자, 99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인데 제가 네크로맨서를 600다이아나 주고 샀었죠? 그런데 좀 성능이
맞아, 영상 보니까 완전 별로던데? 600다이아 날렸대요.
내 600다이아!
날렸대요. <laughs>
아휴, 그래도 원래 처음에 나왔을 땐 별로지만 나중에 개발자님이 떡상을 시켜줄 가능성을 믿고 오늘은 바로 제가 네크로맨서를 구입하게 된 가장 큰 이유, Cultist King을 좀비로 부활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된다면 얼마나 강할지 바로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바로 가시죠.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추석 연휴 동안 진행했던 다이아 이벤트 당첨자 발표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추첨 영상은 바로 요 영상입니다. 요 동물 길들이기 영상인데요. 그럼 바로 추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댓글은 1850개의 댓글이 달렸고요. 댓글의 댓글과 중복 댓글은 필터링이 되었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김도령 400 로벅스 다이아 이벤트 추첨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라바라바빠. 오, 축하드립니다. 하나님이 걸렸고, 하나님? 네, 하나님께서 당첨되셨고요. 여기 댓글에 적어주신 닉네임으로 바로 친구 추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이신 것 같고요. 바로 친구 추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꼭 친구 추가를 받아주셔야 다이아를 선물해드릴 수 있으니 꼭 받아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이프까지 부탁드릴게요.
형, 우리 다시 해야 돼.
어? 아, 용암 아니야?
응, 올빼미야.
다시 하자. 이게 Cultist King을 그 좀비로 만들려면 무조건 그 용암 biome에서 해야 되니까.
맞아, 맞아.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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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나 먼저 가서 봐볼게. 어, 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좋다, 좋다.
자, 가자, 가자. 자, 이렇게 게시판 뒤에 포스터를 보면은 올빼미가 있으면 설원map, 양이 있으면 용암 biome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알려줬어요.
맞아요.
<laughs> 어, 뭐야? 어?
응?
아, 이게 그 새로운 건축물이구나.
맞아, 맞아.
아, 순간 나 뭔가 했네.
그거 맞나? 사육장?
맞아, 맞아.
아, 근데 내가 두 번째 써보는 거지만 이 네크로맨서 부활시키는 거 말고는 다른 능력이 없어가지고 너무 애매해.
맞아, 맞아. 보니까 그냥 그 부활시킨 애들도 딱히 센 거 같진 않아 보이던데. <laughs>
진짜 피 한 칸 더 많은 그 늑대 느낌?
와우.
이래서 빨리 초반에 무기를 만들어야 돼. 아니 이게 5성급, 아니 이게 다른 5성급들이랑 같은 600다이아인 게 말이 돼?
마치 옛날에 화방 같구만.
그런가?
옛날에 화방도 엄청 안 좋았잖아.
뭐 그런 데가 있었긴 하지. 자, 석탄 넣어주고. 오케이.
어. 나이스 좋은 자루.
좋은 자루 축하. 아, 나도 좋은 자루 얻어야 되는데.
아니, 나 형 영상으로 보긴 봤지만 내가 직접 본 거 처음이거든?
응.
아이콘 바뀌고 진짜 이쁘다.
나 이거 인벤토리?
응.
인정, 인정.
어, 총 색깔도 달라. 일반 기본 무기랑.
2차.
어? 좋은 자루 nice. 여러분들은 꼭 네크로맨서가 buff 되면 보고 사세요. 먼저 샀다가는 그냥 이렇게 지팡이 들고 다니는 할아버지가 됩니다.
<laughs>
자, 석탄 많이 모아왔고. Nice.
나 의자 챙겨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이 선풍기 진짜 많다.
4레벨. 아, 우리 나무가 하나도 없네.
나무 나 갖고 가고 있어.
오케이. 오, 나 많이 가져왔네.
많이 가졌지.
자, 맵이랑 벤치 업그레이드, 태양다이얼, 나침반까지.
가져놓고.
뽑자.
요리해줄게. 응? 형 이건 먹어.
Thank you.
아까 보니까 여기 광신도들 있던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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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나 있는 데로 와봐.
그냥 좋은 도끼 갖다가
공시체 했고.
이렇게 잡으면 영혼이 흡수가 된단 말이지. 됐다. 오케이, 하나. 근데 영혼은 어디에 따로 안 뜨나? 이게 창이 필요하단 말이야.
나 형 창 줄까? 이거 형 그냥 쓸래?
줄래? Thank you, thank you.
응.
아니, 얘가 공격 무기가 하나도 없어요.
나 권총도 있어가지고.
오, thank you, thank you. 아, 근데 이거 암만 생각해도 네크로맨서 이거. 아니, 창 가지고 몬스터 잡는 게 무슨 네크로맨서야. 아, 괜찮은 무기가 떠야 되는데.
형 일단 신전 찾았어.
신전?
응.
Nice, nice. 그냥 창 있으니까 지금 광신도들을 그냥 할까?
그게 낫지 않을까?
좀비로 만들어서 바로 해볼까? Nice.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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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케이, 바로 미니기지. 내가 미니기지 털게.
오케이.
자, 얘를 다 잡아가지고 영혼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아, 알파노 때 진짜 제발 좀. Medic 써버려. 오케이, 일단은 영혼 흡수.
맵 확장도 끝났다. 어따따.
이 스태프를 일단 부활시키고. 너도 일어나. 안 되는구나. 자, 일어나라! 오케이. Cultist gem 하나. 이게 cultist gem이 4개가 필요하단 말이지. Cultist king을 소환하려면. 케이크 nice. 광신도 2마리 부활시켜서 데려가는 중.
그러면 집에 있는 광신도도 형이 잡는 게 낫겠다.
지금 집에 광신도 있어?
응, 광신도 밤이야 오늘.
아, 오늘. 아니야, 근데 이거 내가 잡는 거랑 상관없이 그냥 그걸 거야. 죽은 광신도면 다 흡수 가능할 거야.
아, 그래?
어? 형.
어?
그냥 일반 선반 같은 것도 한 번에 다 뭉쳐졌네?
잠깐만, 애들 뭉치니까 좀 괜찮은데? 근데 얘네 이름도 바꿀 수 있어.
진짜 길들이는 거네?
아니 이게 뭐야? 광신도 길들이기가 이렇게 가능하다고?
쉽지 않다.
일로 와봐.
<laughs>
넌 빨간색이니까 유튜브.
예?
용암 지역에 광신도 친구들이 많으니까 싹 다 한번 그 좀비로 만들어 볼게요. 아니 최소한 이 지팡이로 때릴 수 있게라도 해주지. 아까워 아까워.
이거 집에 있는 늑대 가지고 내가 싸워도 돼?
응, 당연하지 당연하지.
어? 이제 4개까지 가능하네?
어떤 거?
이거 거래.
상자 만든데 3개.
10개. 흑요석 3개.
10개, 3개, 5개.
아, 그치? 그렇게지? 오케이, 오케이.
자, 일어나라. 확실히 용암 biome이 애들 그 좀비로 만드는 건 최고다.
맞아, 용암 위험에는 광신도가 막 널려있으니까.
와, 뭐야?
그렇다고 형이 죽으면 안 돼?
당연하지. 오케이, 됐습니다. 여기서 화염검 나오면 최고. 아, 지옥 가방 나왔다.
아니야, 지옥 가방도 괜찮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괜찮아, 괜찮아.
자, 일단 한 마리 더 좀비로 만들 수 있어요.
나도 이따가 저쪽 가서 한번 해봐야겠다.
일로와. 나이스. 아이고, 집에 가야 되겠다. 일단 6마리 좀비로 만들었어.
그건 무한인가 보네, 좀비로 만드는 건.
아니야, 아니야. 6마리까지가 끝이야.
아, 6마리가 딱 그거구나.
일단 음식 내가 파밍해 올게. 일로와. 와, 이거 좋은데? 자, 첫 번째 구출하고 가는 중.
아, 요리하고 가야겠다, 그럼. 알겠다.
자.
뒤에 쫓아오는 거 정말 신기한 친구네. 어때, 형?
응?
내 우두머리야.
얘는 왜 이렇게 머리 위에 타는 걸 좋아해? 일단은 라이어한테 요리를 받은 다음에 좀 더 그 사냥을 한번 해볼게요. 아, 이제 그 뭐야, 바로 cultist king 좀비로 만들어도 되나?
그래도 되는데 상자 하나 정도 까고 해도 되지 않을까? 나 지금 재료 다 하고 있는데.
그래?
그래서 형이 갑바가 나와도 좋고 무기가 나와도 좋잖아.
맞긴 하지. 이왕이면 무기?
내가 갑바도 한번 뽑아볼게.
스테이크 4개 정도면 충분한가?
충분하지 않을까?
다녀올게.
다녀오세요. 나도 이거 만들고 집 올게.
지금 cultist gem 하나지.
하나야.
그러면 요새를 털어서 2개. 요새 바로 털러 가보겠습니다. 가자. 자, 소환.
난 뭐를 찾으러 댕겨야 돼.
오, 얘네도 영혼 흡수 다 된다. 나이스. 얘네 사라지기 전에 바로 소환. 안 되네요, 그건.
<laughs>
근데 애들 왜 안 와? 애들아, 너네 일로 와야지. 끼면 어떡하냐? 아니, 얘들 지능이 없어! 좀비니까 당연한 거지만.
어, 루비 상자다.
나이스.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와. 아싸.
아, 일단 좀비 친구들이 너무 답이 없네요.
야, 오. Oh my god.
나이스. 자, 가자. 아이고, 얘네 데리고 가능할까? 일로 들어와. 가자. 나이스. 영혼 흡수하고. 이 영혼이 쌓이는 게 어디서 쌓이는지 좀 알 수 없나? 또 내려와.
글쎄.
내려와.
어, 아니, 저 소환된 애들보다 알파 늑대가 더 똑똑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비스트 마스터를 샀어야 된다니까. 일로 올라와. 아니, 애들이 못 올라와. 아니, 진짜 애매하네.
박물관이야.
애들아, 너네 일로 오라니까. 애들아, 일로 따라와 보세요.
오늘이야?
에라이. 얘네 데리고 요새 터는 건 안 될 것 같다.
왜? 너무 멍청해?
아니, 그 계단을 못 올라와.
어? 어? <gasps> 어.
아, 이게 의미가 있나? 오케이. 요새 털었고. 자, 숲의 보석 2개 챙겼고.
어, 스페부석 나 하나 버리고 왔을 텐데.
아, 숲의 보석이래.
아, 컬티쌤?
Cultist gem 챙겼고.
그럼 하나 남았네?
맞아.
그럼 끝이야. 이번 방 강신도범이네.
아, 오케이, 나이스.
모든 준비는 끝났다.
아니, 폭동방패 뭐야. 아, 그래, 폭동방패 이거 들고 있자. 나이스.
어, cultist 쌤 나왔다.
이러면 cultist gem 4개 맞나?
Obsidian 상자. 어, 형!
어?
까봐, 이거.
까는 중. 오, 나이스! 나 갑바 나왔어.
아, 뭐야. 아, 그냥 까비 똑같은 거 나왔네. 나도 갑바 나왔어.
라이 입으면 되지. 자, 그러면 cultist 보석 2개, 여기 1개, 나머지 하나.
여기 있잖아.
아, 위에 올려놨구나.
맞아.
오케이, 그럼 나 다녀올게.
가자, 이러면. 어딜 다녀와?
Cultist king 잡으러
나는 같이 안 가?
가자.
<laughs> 아, 맞다, 형. 진짜 너무한 게 뭔지 알아?
어. 뭐?
우리 스테이크는 그거잖아. 스테이크는 그냥 스테이크 디너라 적혀있잖아.
어.
스프는 예쁘게 스프 모양이다. <laughs> 우리 스테이크에게 그림을 주세요.
아, 그렇네.
<laughs>
호호. 자, 여러분, 드디어 Cultist King을 제가 좀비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준비는 다 했고요. 보석 2개씩 자, 끼워 놓고
얏! 어, 얏! 오!
드디어 마지막 보석만 끼우면 Cultist King이 나타나는데 과연 좀비로 만들 수 있을까요? 자, 바로바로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소환!
어? 얘들아, 얘들아, 소환돼야지. 얘들아? 어?
어?
큰일 났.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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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얘들아, 일로와. 자, 싸워. 싸워. 아니, 한 대 맞고 죽는 거 싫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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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은근 세, 은근 세, 은근 세. 은근 세.
어? 나 안 써도 되겠는데, 총?
은근 세, 은근 세. 아, 근데 애들이 못 따라잡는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그렇지.
어?
나이스.
오!
된다, 된다, 된다.
어? 지옥검.
이게 영혼이 엄청 많이 필요하네요?
어머.
근데 되는 것 같다. 지금 내가 많이 죽여놔가지고.
형.
자, 그럼 바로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 근데 와, 이게 소환 되네. 얼마나 셀까요?
우와.
와, 이거 굉장한데? 자, 일단 cultist king을 저희 모닥불로 데리고 왔고요. 이대로 끝내기엔 아쉬우니까 날이 밝는 대로 곰과 1대1을 한번 붙여볼게요. 과연 이길 수 있을까? 라이온 어떻게 생각해?
근데 난 얘도 죽일 것 같은데?
와, 그러면 진짜. 자, 그럼 바로 가보자. 라이온이 맨날 뭐 길들이거나 이렇게 하면은 머리 위에 타는 걸 좋아하네.
<laughs> 내가 안 걸어도 되잖아.
아하.
아! 아, 빨리 스피드 하지 말라고. 나 이거 못 따라간다고. <laughs>
하하. 곰돌아.
곰돌이 어디있지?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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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항상 찾으면 보이지 않는, 저기 있다.
뭐지? 저기 있다.
자, 청코너 광신도의 왕, 그리고 홍코너 우리 곰돌이 바로 붙여보겠습니다. 자, 방패로 맞고 싸웁니다.
어?
오, cultist king 진짜 센데?
어? 나쁘지 않은데? 어, 센데?
아니, 엄청 센데요?
어! 어?
우와!
이겼어! <gasps>
거의 뭐 반피도 안 달고 이겼습니다. 오, 세긴 진짜 세다. 이게 아군으로 만들면 최고네. 근데 이게 답니다.
우와.
아, 근데 제가 아직 네크로맨서가 1레벨이라서 이게 2레벨 찍으면 아마 데미지가 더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러면 나쁘지 않을지도? 근데 이 광신도의 왕을 한 마리 만들 때마다 cultist gem 4개가 필요하다는 게 이제 좀 지출이 큰데 일단 한 번쯤 만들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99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 cultist king을 좀비로 만들어봤고요. 일단 굉장히 강하긴 합니다. 강하긴 한데 현재 네크로맨서를 사서 사용할 바엔 그냥 닌자 아니면 사이보그? 요런 게 더 나은 것 같다는 판단입니다. 앞으로 또 어떤 5성 직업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아직까지 5성급들 중에서 티어를 매겨본다면 네크로맨서가 꼴찌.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하이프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
빠이빠이.